공주 뭐 먹어? 공주 뭐 먹어? 이거 뭐예요? 초코우유예요? 왜 저러지?
두 개 먹어. 엄마 두 개, 두 개. 엄마.
아유, 우리 이루 이쁘네. 우리 이루 이쁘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아멘.
치즈 먹을래? 토마토 먹을래?
야, 이게 무슨
치즈 먹을래?
일로 완전 진짜 이건 영화다, 영화.
먹을래?
일로야, 너무 멋있다.
나 치즈 먹을래.
이야, 멋있다. 어딜 그렇게 바라봐? 엄마만 바라봐.
8, 9, 10.
D, E, F, G,
H I J K L M N O W X
Y, Z.
집에서 먹는 끓여보자. 뭐 할 거야?
아니, 친자.
수학.
친자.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수학.
수학. 재밌다.
오늘은 분류, 비교, 색깔, 모양, 규칙, 공간을 배울 거예요.
스티커야.
스티커. 이거랑 똑같은 과일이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있다.
그러면 거기를 동그라미 해주세요. 여기, 여기. 똑같은 거를. 동그라미 크게, 크게, 시원하게. 시원하게, 멋있게. 봐봐. 보기하고 같은 옷을 찾아 동그라미 해주세요. 이거랑, 옳지. 동그라미. 시원하게, 멋있게, 자신 있게. 예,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여기 더 좋아.
또
여기 더 좋아.
이건 뭐야? 보기와 같은 장난감을.
이거.
어, 맞아. 곰돌이.
이거는 곰돌이 이거 마마마.
아, 보기와 같은 장난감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동그라미. 좋네. 이거 뭐야? 사이좋은 강아지와 토끼. 이거 봐봐. 강아지, 토끼와 강아지가 놀고 있어요.
나는 토끼 내 거야. 엄마 내 거야.
<laughs> 강아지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어디다?
강아지 어딨어요?
여기다야.
맞아요. 동그라미 해주세요.
유 토끼 내 거야. 유 토끼 내 거야.
그리고 또 어딨어요, 강아지?
유 엄마 내 거야.
강아지 또 없어요?
여기다.
맞아요. 동그라미 해주세요.
유 엄마 내 거야. 유 토끼 내 거야.
이루 토끼가?
유 엄마 내 거야.
이루는 엄마 토끼야.
큰 게
달콤한 케이크가 많은 접시에 포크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접시에 엄마 두 개 먹어 안 돼.
봐봐.
응?
봐봐. 케이크가 많이 있는 접시가 어디야?
케이크 많이 여기야.
이거 둘 중에 케이크 많이 있는 접시가 어디야?
여기야.
케이크 많은 거 어디야? 이 몇 개야?
야, 여기 두 개.
이거는?
하나.
그러면 뭐가 많아?
두 개 안 돼.
두 개가 더 많아. 그치?
너무 많아.
많은 접시에 포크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거? 여기 케이크?
오케이. 하이파이브. 이 몇 개?
여기 하나, 둘, 이, 이.
하나, 둘, 1, 2. 기차가 쭉쭉!
진짜
기차가 찍찍폭폭 지나가요.
조금 지나가.
긴 기차에게 동그라미 색칠해주세요.
이런 진짜다.
아니, 색칠, 여기 색칠해달래, 여기. 동그라미에 색칠하세요. 색칠해. 색칠하는 거는 이렇게. 색칠하기. 이 색칠하는 거. 응.
진짜.
동그라미에 색칠하기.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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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네, 미미.
매미. 매미가 많이 있는 나무한테 동그라미에 색칠해줄래.
레몬?
매미 많은 게 뭐야? 이 몇 개야?
두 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하나.
뭐가 많아? 매미.
많아.
많은 매미, 매미가 많은 나무가 어디 있어?
여기다.
이 뭐야? 1,
1, 2, 4, 5.
다, 하,
1, 2, 3, 4.
다, 두,
2, 1.
1, 1, 2, 3, 4, 5.
아니, 3, 4까지.
4.
뭐가 많아?
많아.
많은, 매미가 많이 있는 나무가 어디야?
여기야.
여기. 그럼 동그란 색칠. 무지개 색깔로 할 거야?
응. 무지개 만들 거야.
응, 해봐.
핑크. 핑크. 색깔 핑크야.
응.
핑크.
잘하네, 일루.
핑크 색깔.
거기도 핑크 할 거야?
거기 핑크 하는 거야.
어. 또 그린? 초록색?
그냥 좋은데.
주황색? 오, 예쁜데?
응. 좋은데. 차.
넓다.
넓다.
좁다.
좁다.
넓다.
넓다.
좁다.
좁다.
<laughs> 넓은 데가 어디라고?
여기.
넓은 데.
여기?
어. <laughs>
꽉꽉꽉꽉꽉꽉. 까노란.
어, 빨간색, 노란색 잘 칠했네. 바퀴는 또 검정색으로 했어?
응.
최고.
까만색 커키.
최고.
까만색 커키야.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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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야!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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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야!
<laughs> 봐봐. 이건 뭐야?
뭐?
기린이 두 마리가 있네?
두 마리인데?
어, 키가 큰 기린한테 동그라미 해주세요.
못 간대. 이렇게 못 가봐.
아니, 이렇게 해야 돼. 해봐. 키가 큰 기린한테 동그라미 해주세요.
기린.
키가 큰 기린.
큰가?
어, 잘하네.
못 가.
야, 일로와. 너 너무 똑똑하다.
그러니까.
맞지?
친척해.
보자. 아니, 이거 봐봐.
아니죠.
이거 먼저 하자. 이거 먼저.
먼저.
어, 장갑과 부츠의 짝을 찾아.
엄마, 이거 맞지?
선으로. 오, 맞아, 맞아, 맞아. 짝을 찾아서 선으로 이어보세요.
여기 맞아?
맞아요. 이건 뭐야? 케이크의 초를 따라 선을 그어보세요.
엄마, 이렇게 쭈쭈쭈쭈쭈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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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힘을 딱 줘서 힘을 빡 주고. 옳지? 옳지, 잘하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이거 봐봐. 옷에 있는 줄무늬, 이거. 옷에 있는 줄무늬를 따라 선을 그어보래.
선을 할래? 이렇게 동그라미 만들어?
아니, 이렇게 선을 쭉쭉 따라 그어보래. 힘줘서 힘 빡 주고, 힘 주고, 손가락에 힘을 빡 주고. 옳지. 또 이거 이루야?
유야 이거.
<laughs>
유, 유, 유 노란색 좋아해. 오빠 파란색 좋아해.
에이스. 잘했어. 신중하게 해줘. 다음에는 이렇게 꾹 누르면서 집중. 봐봐.
꼬물꼬물.
파도가 출렁. 봐봐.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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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물결을 따라 선을 그려주세요. 집중해서 이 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해봐.
집중. 옳지. 돼지하고 너구리가 감자를 캤네.
돼지하고 너구리가 감자를 때?
감자가 많이 있는 바구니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이거?
어, 맞아요. 동그라미. 예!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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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 모자를 써요. 모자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주세요. 물개가 동그란 공으로 재주를 부리고 있어요. 물개 여기 봐. 물개.
물개.
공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렇지. 동글동글 동그라미예요. 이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건 뭐야? 보자.
땅.
열기구가 둥실둥실 동그란 열기구를 좋아하는 색으로 마음껏 칠해주세요. 오늘은 곰국이랑 어묵이랑 무예요. 많이 드세요. <laughs> 같이 가자고.
아기 돼지야.
오, 엄청 빠르네. 또 해봐. 엄청 빠른데? 오, 오. 오. 너무 좋다, 여기. 공주! 우와. 공주 잘하네. 이루야! 아, 이쁘다! 이루야, 잘했어. 오빠랑 가니까 할 수 있지. 가봐. 오빠랑 또 가봐. 어, 오빠랑 같이 가. 일루야, 동생 챙겨. 아이고, 안녕. 아, 이쁘다.
어?
엄마.
<laughs> 왜?
너는 어디 맛있어?
이루 어묵 맛있어?
나도 어묵 맛있어.
양파도 맛있지?
양파 나 맛있 당근 맛있다.
당근 맛있어.
나는 당근 맛있어. 너무 토끼 당근.
어? 어, 토끼가 당근 좋아해.
엄마 토끼 당근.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엄마 이거 잘 먹어.
어, 이루 잘 먹어.
카보 집에 갈 거야.
오빠. 맛있지, 일루야?
타타 할래.
아.
엄마, 먹어. 엄마, 통타타 웨인고 먹을래.
솜사탕인데 왜 레인보우 맛 솜사탕 사갈까?
응.
알겠어. 이루는?
유 통타타 먹어가지고 타탕 웨인고 타타 그래.
아, 레인보우 사탕 먹을 거야?
나 통타탕.
이루 솜사탕?
오빠 무지개 통타탕.
아, 알겠어. 오늘 우리 세 명 뒤에 탔다. 뭐야? 아, 스테이크. 일로 뭐 먹을 거야? 만두! 맛있다, 오빠야. 아. 밥.
오빠 초코 먹어.
이야, 꿀맛이야.
초코 맛있잖아. 이 초코 맛있잖아. 초코 맛있어. 너 초코 맛있어.
진짜 맛있겠다.
오빠 씨.
씨, 씨. 탱탱해, 탱탱해. 와! 있어. 딱.
여기 넣어줄까?
아빠는
<laughs> 오늘 뭐 드세요? 연어 스프랑 마늘 구운 거랑 콩나물국.
주세요. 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엄마, 포도.
이거 이거 이거. 이거.